안녕하세요. 황금시대입니다. 코타키나발루의 반짝이는 밤. 당신은 어떤 호텔에서 하루를 마무리하고 싶은지요? 이번 영상에서는 르메르디앙 홀리데이인 익스프레스 더루마 호텔까지 각기 다른 매력을 가진 세 곳을 비교해 볼게요. 가성비부터 럭셔리까지 완벽한 숙소를 찾아드릴게요. 먼저 르메르디앙 호텔 코타키나발루입니다. 르메르디앙 코타키나발루는 상업, 쇼핑, 유흥의 중심지구 한가운데 있으면서 바닷가를 끼고 있어 완벽한 위치를 자랑하는 5성급 호텔입니다. 가야일요시장, 제셀톤 선착장이 모두 근처에 있어요. 저희는 클럽룸으로 업그레이드를 받았어요. 욕실이 깔끔하고 정돈이 잘 되어 있어요. 연식이 좀 느껴지는 인테리어지만 청소도 잘 되어 있고 방이 아주 넓어서 마음에 들어요. 침대와 침구도 관리가 잘 된 것 같아요. 1박에 15만 원 내외라 가격도 합리적이네요. 바로 앞에 야시장 안정 키나발루와 필리피노 마켓이 있어요. 아침에 보니 창 너머로 시원하게 바다가 펼쳐져 있어요. 이틀 묵으며 틈만 나면 창가에서 전망을 즐겼어요. 전체적으로 올드하지만 편안하고 깨끗하고 숙박하는데 전혀 부족함이 없었고 무엇보다 큰 창 너머 보이는 바다 풍경이 엄청 마음에 들었어요. 코타키나발루 관광객이 많이 간다는 가야섬이 보여요. 바로 머리 위로는 비행기가 낮게 날아 구경하는 재미가 있어요.
비행기만 봐도 설레네요. 14층에 있는 클럽 라운지에 왔어요. 저희는 클럽 라운지 무료 이용 등급을 가졌지만 클럽 라운지 혜택이 있는 객실이 크게 비싸지 않아 가성비가 좋은 5성급 호텔이에요. 조식과 저녁 메뉴도 꽤 괜찮았어요. 클럽 라운지에서 식사를 하며 일몰을 볼 수 있다는데 저희는 일몰 명소 탄중아루 해변으로 가서 보았어요. 작은 규모지만 무더위를 식혀주기엔 아쉽지 않아요. 로비 공간도 널찍하답니다. 르메르디앙에 오시면 파노라마 ocean view가 압권인 클럽 라운지 강추합니다. 다음 호텔은 홀리데이인 익스프레스 시티센터입니다. 4성급 호텔이지만 기본기 탄탄한 곳이에요. 시내 중심에 있어서 유명 맛집, 쇼핑몰, 야시장까지 도보로 가능해요. 간단한 조식이 무료로 제공되는 10만 원대 호텔입니다. 하루 종일 밖에서 관광하고 밤에는 편하게 쉬고 싶은 분, 숙박비 아끼고 그 돈으로 액티비티나 맛집을 더 즐기고 싶은 분, 짧은 일정으로 실용적인 숙소가 필요하신 분들께 추천합니다. 코타키나발루에는 홀리데이인 리조트와 홀리데이인 익스프레스가 있는데 익스프레스는 액티브한 일정에 딱 맞고 리조트는 푹 쉬고 싶은 분들께 더 좋을 수 있어요. 가격 대비 만족도와 위치 평가 점수가 아주 높아요. 주요 관광지 어디를 가도 그랩택시 요금이 1,500원에서 2,000원 정도. 맞은편엔 힐튼 호텔이 있어요. 지어진 지 약 5년 정도 된 호텔이라 깨끗해요. 호텔 멤버들에겐 저녁 식사도 제공되네요. 메뉴가 아주 아주 간단했어요. 다양한 맥주를 사 마실 수 있고 저는 입맛에 맞는 음식이 없어 수박과 빵만 조금 먹었어요.
호텔 내 레스토랑 시그널힐 커피에서는 투숙객에게 20% 할인 혜택을 제공해요. 로비와 조식을 먹는 카페테리아가 이어져 있어요. 객실은 작지만 기본적인 편의시설은 잘 갖춰져 있어요. 매트리스도 편안하고 침구류도 뽀송뽀송 기분이 좋아요. 베개도 소프트와 펌 두 가지가 제공되고요. 저희는 city view가 아닌 숲이 보이는 방이네요. 회색 암체어에 앉아 창밖을 보며 잠깐의 사색도 즐기고 조식 메뉴를 이렇게 알려주네요. 메뉴가 다양하진 않지만 간단하게 요기할 정도로는 괜찮아요. 세탁실도 갖추고 있어 장기 투숙도 좋겠어요. 피트니스 센터는 24시간 운영하고 있어요. 로비에는 컴퓨터와 프린터기도 있어요. 르메르디앙에서는 자신을 위한 작은 사치를, 홀리데이인에서는 편안한 일상의 연장을, 어느 쪽이든 코타키나발루의 밤하늘은 여전히 아름답고 당신의 여행은 잊지 못할 추억으로 남겠지요. 가장 스타일리시한 부티크호텔, 말레이시아 최고의 디자인호텔, 최고의 럭셔리 디자인호텔 N, 최고의 건축 디자인호텔 등 수상 경력이 화려한 창의적인 디자인호텔 더 루마 호텔입니다. 2022년 1월 말에 오픈한 더 루마 호텔은 디자인 호텔의 회원이며 메리어트 본보이의 일원이지요. 저희는 업그레이드를 받아 에덴 디럭스로 배정받았어요. 사바 지역의 매혹적인 열대우림을 디자인 컨셉으로 삼아 화려한 녹색 색조가 특징이에요. 모든 것이 마음에 꼭 들었던 세련된 4성급 호텔로 10만 원 정도에 묵을 수 있는 가성비의 럭셔리 호텔. 제가 예전에 쇼츠로 올린 더루마 호텔 영상이에요. 로비에는 천장과 벽에 매달린 식물과 강을 모방한 매혹적인 나선형 계단이 있어 사바의 열대 우림을 경험하는 느낌을 주네요. 로비에 있는 플로우 카페는 라떼가 특히 맛있어요. 에덴 디럭스는 2에서 4명이 묵을 수 있고 휴식을 취할 수 있는 로킹 체어도 있어요.
여행의 모든 순간을 사진으로 기록하고 싶은 사람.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 혼자만의 감성을 채우고 싶은 사람. 가볍게 맥주 한 캔 마시며 오늘의 여행을 천천히 되새기는 그런 밤. 하루의 시작과 끝을 품어주는 공간 덕분에 여행의 기억은 더 반짝이지요. 좋은 호텔은 단순히 머무는 곳이 아니라 여행의 일부가 되는 곳. 결국 여행의 가장 따뜻한 기억은 그 작은 세계 안에서 만들어지는 게 아닐까요? 여행은 우리가 느끼는 모든 순간의 조각들입니다.